안녕하세요. 언니네 영상관입니다. 오늘 통영에 있는 욕지도라는 섬에 백패킹하러 갑니다. 배를 1시간 반 정도 타야 되고요. 일단은 가서 <laughs> 맛있는 고등어회도 먹고, 오늘은 백패킹 모임 분들이랑 같이 와서 오랜만에 경상남도에 있는 섬으로 갑니다.
저 찍을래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와, 대박!
오는 애를 딱 보고 신호를 딱 주고받고 딱 주는 거지.
아, 내한테 신호를 안 줘. 아, 여기다!
어, 쟤다! 아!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여기!
옳지! 야, 이 정도면은 키워야 되는 거 아니냐?
아이, 컨택, 아이, 이제 애들이 없어졌어요.
봐봐. 마지막, 라스트.
자, 성공, 성공. 애들 힘든가 봐, 이제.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야! AirDrop, AirDrop. 나도 AirDrop으로 보낼게. 와, 날씨 진짜 좋아.
맛있겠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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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진짜 미친 듯이
아, 짬뽕집도 있네. 막창집도 있어.
막창이야.
<laughs> 돼지갈비 삼겹살, 막창. 욕지도는 고등어회가 유명해가지고 여기 오면은 살아있는 고등어 바로 잡아서 회를 썰어주시기 때문에 꼭 드셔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얘가 소라예요?
예예예. 잘 안 잡히긴 합니다.
우와! 고등어회.
나 소주 먹을게.
소라와 고등어회.
한입 하실래? <laughs> 이거 어디 시 사투리지? 제주도인가요? 예, 하실래, 예. 한 뚝배기 하실래요?
싱싱하면 안 비릴걸?
간장도 괜찮은데? 안 비리지 않아요?
표정.
나 안 먹어봤지?
맛있어.
맛있어. 좋네요. 20대 때 말고는 포장마차를 가본 적이 별로 없는 아, 진짜 난 포장마차.
와, 짱이다. 아, 이렇게 포장 용기에 오는구나.
감사합니다. 요즘은 이게 일회용으로 많이 하시.
아,
일회용 아니야.
이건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여기 놔두면 될까요?
그래? 아, 이거 그냥 그거네?
먼데는 일회용으로 갖다 드리는데.
일회용 용기가 아니네?
들고 가셔야지. 가까운데.
아, 먹고 그러면 어떻게 여기다 둬요?
<laughs> 그대 놔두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조금 너무 관심이 많을 것 같아.
우와.
응.
여기 포장마차에 갖다 달라고 하면 이렇게 갖다 주시더라고요. 먹고 있습니다.
술을 마시고 처음이에요.
햇볕이 정말 가을볕이다. 따뜻해.
언니 원래 봄에는 딸을 내밀고 가을에는 며느리죠.
딸을 내밀고 가을에는 며느리
가을 햇볕은 쬐면 안 돼요.
주근깨 생기겠는데?
네, 맞아요. 여자한테
440m.
좋아.
아, 근데 되게 잘해놨다, 안내를.
우와. 안녕하세요, 할머니. 모노레일. 예, 또 올게요. 네. <laughs>
오빠 그거 좀 있어봐요. 그거 좀 천천히 가봐요. 자, 출발. 봐봐, 이쁘다. 옷 잘 나오네. 빨리 가요, 윤미 찍히게. 빨리 지나가요.
350m.
아, 근데 진짜 잘해놨다.
그지?
길 절대 안 헤맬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거 보면 세금이 아깝지 않습니다. 아, 맞아요.
그렇습니다.
이런 거 보면 세금이 아깝지 않죠.
200m만 더 가면 됩니다. 와, 생각보다 경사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고생 안 할 줄 알았는데 힘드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짬뽕을 좀 더 남길걸. 땀을 엄청 흘리고. 아,
어머니 음료 샀어요.
아, 감사합니다. 의외로 머네. 힘드네.
아.
아,
빡셉니다. 500m 역시 경사가
산이라 산이라.
와, 경사가 장난 아니네.
아, 아담하네 사이즈가. 개별 모노레일이. 제 앞에 탈게요. 매트. 아, 너무 귀엽다 사이즈가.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안녕.
이야. 아, 신기해.
청룡열차 느낌이었어요. 와, 이게 8명 무게를 버티는 게 너무 신기하다.
이거 경사 장난 아니야.
오빠 일부러 무서워서가 아니라 그냥 안 끄는 거죠? <laughs> 원래 매점
케이블카랑은 또 다른 약간 되게 속도는 느리지만 <laughs> 경사가 되게 높아가지고 이걸 무섭다고 해야
아니잖아. 이거
왕복인데 그거 매점에서 먹을 수 있는 쿠폰 4,000원치가 걸려.
될지 약간 신기하다고 해야 될지.
Call it off and don't look back. Take me off this lonely track. All my worries of yesterday, I can't seem to get away. We were golden, turning blue. I thought you could see.
여기 그 멧돼지가 있습니다.
네네.
예, 여기 멧돼지가 잘 출발하고 잘 조심하셔야 돼요.
네, 조심하겠습니다.
Our hands, it slipped away. We were never here to stay. We were so wild and free. We were just kids in love. I gave you the best of me. And all I was asking of you was To never break.
어호라. <laughs> 여기야. 좋다.
차린 건 없지만.
우와.
맛집에 어서 오세요.
차린 건 없지만은.
여기가 그 풍경 맛집 맞습니까?
많이 드세요.
오늘의 박지 리더 김태수님 감사드립니다.
박수!
박수! 성공. <laughs> 야, 여기 좋네.
아,
아까 그 전망대보다 좋네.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일출view가 있고 이렇게 일몰view가 보여. 도착했습니다. 오늘 처음 와보는 박지인데 <laughs> 굉장히 쉽게 올라와서 <laughs> 거저먹는
말아 먹어줘 너무 좋네.
바로 일몰도 지금 아름답게 조금 있으면 질 것 같고 굉장히 멋있네요.
I wanted to escape for a while. Thought that a couple of drinks could ease my mind. I've been thinking of you for 2 weeks straight. I know that I need to get myself back in the game. Someone said your name, had to turn around. Suddenly you're there standing in the crowd. Everything comes back in the blink of an eye. It's like you're mine, you're still mine. They skip the small talk, 'cause you know me better than I know myself. Oh my, it's been a while now since I saw you, but it feels like yesterday somehow. Time has stopped, nothing's changed, we're the same. And we skip the small talk, 'cause you know me, yeah, you know me like nobody else. I wanted to escape for a while. I called a couple of friends and we went.
이거? 응. 김장도 있네. 하는 건 이거 다 집어넣어야지. 아, 뭐.
아하, 예쁘다.
Skip the small talk, 'cause you know me better than I know myself. Oh It's been a while now since I saw you, but it feels like yesterday somehow. Time has stopped, nothing's changed. We're the same, and we skip the small talk, 'cause you know me, yeah, you know me like nobody else. Skip the small talk. It's been a while now. Skip the small talk.
오늘은 조금 구름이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여가지고 일몰이 생각보다 되게 빨랐어요. 그래서 제대로 찍지 못했는데 <laughs> 아무튼 달도 일찍 뜨고 해서 오늘 잘하면 은하수를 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저녁 먹으려고요. 스프를 일단
500.
이거요? 응, 라면 500.
500.
500? 하고 얹고. 와. 응? 나이스.
그대로 다 될까요? 풀지 말고.
응. 나 저거 사야겠다, 계란 케이스. 톡톡해진다, 뭔가가. 우와. 계란도 익어가고 있어. 풀어?
네?
계란 풀어?
아니요. 맛있겠네. 무슨 라면이에요?
안성탕.
이거 이렇게 비주얼이 좋아요? 한 개예요? 왜 이렇게 많아 보이지?
한 개, 한 개. 근데 이게 불더라고. 그래서 너무 늦게 먹어도 이게.
엄청 많아 보이네. 스크램블. 깍두기랑 같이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
처음 욕지도를 와본 소감은 규모가 엄청 큰 건 아닌데 적당히 아담하면서 또 너무 작아서 그런 시골스러운 그런 섬은 아니고요. 여행자들이 와서 불편함 없이 다닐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섬이고, 좋았던 거는 이제 모노레일 타보자고 해서 모노레일로 좀 색다르게 백패킹을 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laughs> 좀 날로 먹은 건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많이 고생 안 하고 이렇게 좋은 view를 좀 보면서 백패킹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곳을 추천합니다. 오시면 맛있는 식당들도 많고요. 그리고 또 편의시설도 굉장히 잘 돼 있고 화장실도 무엇보다 깨끗하게 잘 돼 있고 해서 조금 크게 이렇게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또 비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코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가을이고 날씨도 좋아지니까 좀 더 자주 다닐 수 있을 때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저는 자겠습니다.
At this moment, no one can tell where we should go or what's coming. We thought we had it, the truth about our common soul, that it was fantasy, nothing to put belief in. As soon as we saw the ocean, we knew what we had become, defying our own emotion, pretending land was our own. We couldn't embrace the notion that we were meant for something more.